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원래 10월 24일이 빨간 날이었다고? 이날은 유엔이 창립한 날로 유엔의 날이야. 원래 1950년부터 유엔의 날은 항상 국가 공휴일로 빨간 날이었단 말이지. 근데 지금은 빨간 날이 아닌데 이렇게 된 것도 다 이유가 있더라고. 일단 유엔은 말 그대로 국제연합기구야. 유엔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로 국제협력 증진을 위해 설립됐는데 평화유지를 위해서 한국전쟁이 터졌을 때 유엔군을 통해서 병력을 지원해줬어. 그리고 한국전쟁이 종전된 후 지금까지도 한국에 사령부를 두고 있지. 한국 입장에서는 전쟁에서 나라를 구해준 것이 너무 고맙기도 하고 그들의 공로를 기리고자 유엔의 창설일을 법정 공휴일로 지정한 거야. 근데 빨간 날로 정한 기간은 얼마 안 가서 1976년에 법정 공휴일에서 제외해버리고 지금은 법정 기념일로만 남아있어. 이제 더 고맙지 않다 이런 건 아니고 같은 해에 북한이 유엔의 산하 기구에 공식적으로 가입이 됐기 때문이야. 우리나라는 아직 북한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기에 법정 공휴일에서 제거함으로써 유엔에게 항의를 해버린 거지. 솔직히 우리나라도 삐질만한 게 원래는 우리나라만이 한반도에서의 합법적인 정부임을 인정하던 유엔의 태도가 갑자기 바뀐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이야. 가만히 있게 된다면 우리나라도 북한의 정부가 한반도에서의 합법 정부라고 인정하는 느낌이 있었기도 했겠지. 1991년엔 아예 한국과 북한이 동시에 가입하면서 국제적으로는 참 애매해지긴 했는데 야 북한아 빨리 유엔 탈퇴해라. 우리 공휴일 다시